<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 한번 연습을 좀 잘 하고 가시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아까 말했다. 독립이다 라고 나와있지? 그럼 뭐야? <clears throat> 주변에 있는 다른 스위치가 열리든 닫히든 그거와 관계없이 각각의 스위치가 닫힐 확률은 정해져 있다 이 소린 거야. 쉽게 말해서 야, A가 닫혔어. 어, 그럼 B가 쫄아서 어씨 나도 닫아야지? 확률 높아져? 그런 거 아니라니까. 그치? 어, 그렇게 이해하는 게 독립의 개념이야. 자, 그러면은 이때 전구가 켜질 확률을 물어봤어? 어, 그럼 얘들아, 전구가 켜질 수 있는 사, 상황은 몇 가지가 있을까?
음,
응? 전구가 켜질 상황은 몇 가지가 있을까?
세 가지.
세 가지가 맞죠? 그치? 세 가지가. 그림으로 그리면 첫 번째, <clears throat> 여기가 전구가 있고 이렇게 돼 있을 때 요 스위치가 열려 있고 요 스위치가 닫혀 있고 이렇게 되는 거야. A, B. 그림으로 보여줄게. 그냥 다. 이거 보고도 쌤 이게 왜 영, 그 전구가 켜지는 겁니까? 라고 하시면은 할 말 없음. 자, 이때 이번에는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A, B, 전구. 세 번째 전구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A, B. 자, 어때? 이땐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것이고, 이땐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거고, 이땐 전류가 이렇게도 흐르거나 이렇게도 흐르는 거지 뭐. 다 흐르는 거야. 그럼 켜지는 거야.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거 A 전구가, A 스위치가 열려 있을 확률 얼마야?
영 점
이거 여섯 건이잖아. 일 마이너스 영 점 육, 영 점 사. 그 다음에 B 스위치가 닫힐 확률 얼마야?
영 점
영 점 이. 자, 독립이라며. 얘는 열려 있고 그리고 얘는 닫혀 있어야 되잖아. 둘이 동시잖아. 확률 곱하면 돼. 그래서 요렇게 정리하시면은 첫 번째 상황의 답이 나와. 어떻게 제가 이거 써드려야 될까 이제? 괜찮죠? 그럼 이제 각각의 확률들이 나왔어. 이건 동시에 발생해, 각각의 어, 동시에 발생하지 못하는 상황이야. 동시에 발생할 수가 없지. 그러니까 이때 나온 확률들끼리는 다 더해요, 곱해요? 더해야지. 자, 거기까지 넘어갈게요.